인생에는 분명한 전환점이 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이 바뀌고 새로운 장이 열리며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삶이 시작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그 순간을 간절히 기다리지만 정작 다가왔을 때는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시기 직전에는 반드시 특별한 신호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큰 폭풍이 오기 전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바람이 바뀌듯 하나님의 극적인 개입 앞에는 늘 영적인 전조가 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감옥의 차가운 어둠 속에 갇혀 있을 때 얼마 후 애굽의 총리가 될 것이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양을 치던 평범한 목자였지만 어느 날 부르심을 받아 수백만 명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칼을 피해 아둘람 굴에 숨어 있었지만 곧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에스더 역시 불안한 왕궁의 후궁이었으나 결국은 민족을 구원하는 왕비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반전이 일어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 변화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분명한 신호들이 나타나는데요. 오늘 저는 성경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의 반전을 준비하고 계실 때 나타나는 확실한 신호 네 가지를 나누려 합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위로나 추상적인 말이 아니라 성경 속 인물들의 실제 삶 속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는 구체적이고 선명한 표시들입니다. 혹시 지금 막막한 터널 속을 걷고 계십니까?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아무리 애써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것 같나요? 그렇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놀라운 반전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신호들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모든 길이 막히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상식과는 정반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깊이 주목해야 할 결정적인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광야와 사막입니다.
광야는 길이 전혀 없는 곳, 사막은 물이 완전히 말라버린 곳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절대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막힌 곳에서 새로운 길을 내시고 생명이 존재할 수 없을 것 같은 메마른 곳에서 강을 흐르게 하신다는 약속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모세의 삶이 바로 이 진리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애굽의 화려한 왕궁에서 자라며 당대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모든 학문과 지혜에 능통한 엘리트였죠. 그는 자신이 히브리 민족의 구원자가 될 것이라는 확신에 차 있었고 사십 세가 되었을 때 용기를 내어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본격적인 해방운동을 시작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는데요. 그의 모든 계획과 열정은 하루아침에 산산조각 난 것입니다. 동족들은 그를 환영하기는커녕 오히려 배척하며 끝내 고발하였고 바로왕은 그를 죽이려고 군대까지 동원하게 됩니다. 결국 모세는 자신이 구원하려 했던 민족을 뒤로한 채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사십 년, 그는 황량한 광야에서 장인의 양떼를 돌보는 평범한 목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한때 애굽 왕궁의 왕자였던 그가 이제는 먼지투성이 옷을 입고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양들을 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팔십 세가 되던 해 평범한 어느 날 호렙산에서 양을 치던 모세 앞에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사십 세에 자기 힘과 방식으로 실패한 바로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방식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은 결코 낭비가 아니었던 것이죠. 모세의 교만한 자아를 깨뜨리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신 필수적인 준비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혹시 지금 모든 문이 닫힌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전혀 결과가 나오지 않고 기대했던 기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는 그 막힘은 하나님께서 상상을 초월하는 반전을 준비하고 계신 첫 번째 확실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숨겨진 것이 드러날 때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선포하는데요. 감추인 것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은 알게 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치부를 세상에 폭로하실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데, 드러남은 심판이 아니라 정리의 시간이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드러남을 통해 놀라운 반전의 무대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바로 이 진리를 증명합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 애굽 땅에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했지만 주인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거짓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죠. 아무 잘못도 없이 인생의 가장 깊은 나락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어두운 감옥에서 믿을 수 없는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은 그곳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그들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이 년 후 바로 왕이 아무도 해석할 수 없는 기이한 꿈을 꾸었을 때 술 맡은 관원장의 마음에 요셉이 떠올랐던 것이죠. 요셉은 감옥에서 급히 불려나와 바로의 꿈을 완벽하게 해석했고 그 자리에서 즉시 애굽의 총리로 임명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죄수에서 애굽의 총리로 세워진 것입니다. 그것도 삼십 세의 나이에 말이죠. 여기서 핵심은 무엇일까요? 요셉이 총리가 되기까지의 과정에서 무엇이 드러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형들의 잔인한 시기심이 드러났고 보디발 아내의 추악한 거짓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고난 속에서 요셉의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고결한 성품이 완벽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노예가 되어도 감옥에 갇혀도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최선을 다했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이죠. 바로 그 성품이 감옥에서 빛을 발했고 결국 그를 총리의 자리로까지 이끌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요셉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도 무언가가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까? 믿었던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고 자신의 연약함이 노출되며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까?
그 드러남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드러남을 통해 우리 삶을 정돈하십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떨어져 나가게 하시고 가장 중요한 것들은 더욱 단단하게 세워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그 드러남은 하나님께서 엄청난 반전을 준비하고 계신 두 번째 확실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임할 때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경험인데요. 이에 빌립보서 사 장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이라는 표현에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논리나 이성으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평안을 의미합니다. 상황은 여전히 엉망이고 문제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한 것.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직접 부어주시는 특별한 평안이라는 것이죠. 다니엘의 이야기가 이를 완벽하게 보여주는데요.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이방 땅에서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 충성하였고 그 결과 다리오 왕 시대에 나라를 다스리는 최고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탁월함을 시기한 다른 고관들이 치밀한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진다는 법령을 만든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것이 자신을 노린 함정임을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했는데 삼십 일만 조용히 지내거나 창문을 닫고 은밀히 기도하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죠. 다니엘 육 장 십 절을 한번 볼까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으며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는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늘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이것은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신뢰에서 나온 평안이었던 것이죠. 사자 굴에 던져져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였고 설령 죽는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다니엘은 사자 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니엘은 상처 하나 없이 걸어 나왔고 오히려 그를 모함한 자들이 사자의 밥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후 놀라운 일들이 연속해서 일어나는데 다리오 왕은 온 나라의 다니엘의 하나님을 섬기라는 칙령을 내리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하고 문제는 그대로인데 두려움이 사라졌습니까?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직접 부어주시는 초자연적인 마음의 평안이며 하나님께서 대반전을 준비하고 계신 세 번째 확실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강하게 와닿을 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내주하고 계시다는 가장 분명한 표시인데요. 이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평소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던 말씀이 어느 날 갑자기 살아 숨쉬듯 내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한 성경을 읽는데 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리는 것 같고 기도할 때는 혼자 중얼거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듯한 생생함을 느낍니다. 사도 바울의 극적인 변화가 바로 이것을 증명하는데요. 바울은 원래 사울이라는 이름의 열혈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에 대한 그의 열정은 누구보다 뜨거웠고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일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가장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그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늘에서 들려온 그 음성 한마디에 사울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그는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한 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오직 기도에만 전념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을 살펴볼까요? 다소 사람 사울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사울은 늘 형식적인 기도를 해왔지만 이제 그의 기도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깊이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가 되었고 생명력 있는 관계로 새로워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보내어 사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데요. 그로부터 박해자 사울은 전도자 바울로 변화되었고 율법의 종에서 은혜의 사도로 거듭나게 되었던 것이죠.
바울은 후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최근 들어 성경의 말씀이 마치 당신만을 향한 메시지처럼 깊이 다가온 적이 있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바로 옆에서 듣고 계신다는 확신이 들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 같은 기대감이 솟아오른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확실히 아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과 깊이 교통하고 계시며 곧 당신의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의 놀라운 반전을 준비하고 계신 확실한 신호 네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첫째, 모든 길이 막히는 순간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시작입니다. 둘째, 숨겨진 것이 드러나는 순간은 심판이 아니라 정리의 시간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드러남을 통해 놀라운 반전을 예비하십니다. 셋째, 상황은 그대로인데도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온다면 그것이야말로 성령님이 주시는 확실한 표징입니다. 넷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음성처럼 들리고 기도가 실제적인 대화처럼 다가올 때 반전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신호 중 단 한 가지라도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인생의 놀라운 반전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은 이렇게 선포하는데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그 놀라운 반전의 순간이 지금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굳게 붙잡으시고 그분의 말씀과 기도에 더욱 깊이 귀를 기울이신다면 분명히 당신의 삶에 놀라운 반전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바로 아래 댓글에 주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담대하게 고백해 주십시오. 그리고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신호를 기다리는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꼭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